가을인가 봐요. 코스모스 너무 예쁘죠? 와, 등꽃도 너무 예쁘다. 가을 하늘 푸르러요, 푸르러. 우와, 한들한들 코스모스 살랑살랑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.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. 와, 너무 예뻐요. 여기 좀 시들었네? 이거 너무 예뻐요. 분홍이에요. 하늘은 높고 푸르릅니다. 아, 예뻐. 등꽃도 예뻐요. 아, 예쁘다. 가을 하늘 정말 청명하다. 어쩜 색깔이 이렇게 예쁠까요? 확실히 시골 하늘이 더 맑은 것 같아요. 이 꽃이 다 피면 얼마나 더 예쁠까? <laughs> 몽우리 진 것 같아. 예쁩니다. 얘네들은 다 지었네. 그쵸? 하늘만 봐도 너무 좋아요. 저희 시골집 커피숍이랍니다. 한적하고 너무 좋아요. 시골길은 항상 마음의 고향이랍니다. 여러분의 고향은 어디십니까? 너무 좋다. 풀도 아름답네. 풀도 아름다워. <laughs> 여러분 늘 사랑합니다. 매일매일 행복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